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자, 십이월 이일 우리 수요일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요아스의 변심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남유다를 사십 년 동안 통치한 요아스는 초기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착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후기에는 우상을 섬기고 제사장을 죽이는 포악한 왕으로 변합니다. 요아스 왕은 여호야다 제사장의 가르침대로 아달랴가 남유다에 퍼뜨려 놓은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복구했지만 여호야다가 죽자 아달랴의 신하들과 어울리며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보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지만 요아스는 회개를 거부하고 스가랴를 죽입니다. 하나님은 아람을 통해 남유다를 심판하십니다. 수적으로 열세인 아람이 남유다의 대군을 격파하게 하셔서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을 죽이고 보물을 탈취하게 하십니다. 전쟁에서 요아스 왕이 부상을 당하자 죽임당한 스가랴의 편에 서 있던 신하들이 반란을 일으켜 요아스를 죽이고 그의 아들 아마샤를 왕으로 세웁니다. 시작은 좋았지만 끝은 좋지 못했던 왕 요아스는 왕들의 무덤에 묻히지 못합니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왕이 영적 지도자가 죽자 하나님에게서 돌아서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우리는 봤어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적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아스는 왕이지만 왕이, 왕의 묘실에, 그러니까 왕들이 묻혀있는 무덤에 묻히지를 못합니다. 누가 왕의, 왕의 묘실에 들어가죠? 네, 바로 왕은 아니지만 요아스 왕의 영적 지도자였던 여호야다가 어제 왕들의 무덤에 묻히는 것을 우리는 어제 보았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변심한 요아스가 돌아오길 바라신 분입니다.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요아스의 은인이었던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까지 보내어 경고하셨지만 요아스는 끝끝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요아스처럼 아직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경고를 모른 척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분이죠. 그래서 환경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이야기하셔요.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다른 이유들도 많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요구하시는 말씀을 잘 붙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경고를 모른 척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함을 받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의 평화를 정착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했던 요아스는 나중에 우상을 섬기고 제사장을 죽이는 사악한 왕으로 변질되었습니다. 내 신앙은 여전, 예전에 비해 더 나아지고 성장하고 있는 것 같나요? 아니면 변질되고 퇴보하고 있는 것 같나요? 성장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죄로 달려가는 죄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무장하고 항상 되돌아봐야 합니다. 어느샌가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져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오늘의 신앙이 어제보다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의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만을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